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에서도 경험을 더 강조하는 공간들을 조금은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언젠가 도쿄에서 제가 방문했던 도쿄 공간들을 한번 모아서 소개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경험을 강조하는 도쿄의 공간들을 조금은 자, 자세히 준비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은 부분에서 경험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그건 도쿄도 마찬가지니까요. 궁금하셨던 모든 분들은 재미있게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아래의 링크로 들어가셔서 위치를 확인하신 후 도쿄 방문이나 자료 수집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게 무척이나 좋았던 공간들을 모두 즐기시길 바래요. 첫 번째는 시부야에 위치한 크래프트 콜라 빌리지 바이 우마미 콜라입니다. 일본의 크래프트 콜라 시장은 독특한 맛과 스토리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오시 콜라와 같은 브랜드들은 수제 콜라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크래프트 콜라들은 다양한 향신료와 과일을 블렌딩하여 독특한 풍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코카콜라라는 압도적인 제품이 있다 보니 재밌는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 지하 이 층에 자리 잡은 크래프트 콜라 빌리지는 일본 전국의 크래프트 콜라 메이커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독특한 공간인데요. 이곳에서는 일본 각지에서 엄선된 이십칠 종의 크래프트 콜라 컬렉션으로 시음 코너에서 방문객들은 각 콜라의 미묘한 맛의 차이를 음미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콜라는 지역 특유의 원료와 제조 방식을 통해 독특한 개성을 자랑하고 있죠. 저는 이곳에서 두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우마미 콜라 같은 경우 설탕 대신 누룩감주를 단맛을 냈는데요. 여기에 히비스커스와 오키나와의 특산물인 시쿠오사, 계피, 생강, elderflower, 카다몬, 정향 등을 향신료를 사용했습니다. 적절하게 달고 상큼한 맛과 계피 맛이 좋더라, 좋더라고요. 치타 콜라 같은 경우 아이치현 치타 반도의 온난한 기후로 자란 감귤과 레몬을 사용해 단맛과 상쾌함을 표현했더라고요. 그 외에 생강, 귤, 콩, 된장, 카카오, 카르다몬, 정향, 계피, long pepper, allspice, 고리안다, 고추 등을 넣었습니다. 된장을 넣었음에도 아주 향긋하면서도 계피향이 강한 콜라 맛이 재밌더라고요. 뭐라고 할까요? 기본 콜라의 변주라고 할까요? 아무래도 코카콜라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있다 보니 특색을 확연하게 알 수 있겠더라고요. 크래프트 콜라 빌리지는 단순한 음료 판매점을 넘어 일본의 지역성을 담아내는 공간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코카콜라라는 글로벌 음료를 기준으로 삼아 각 지역의 특색을 담아낸 로컬 브랜딩이 단연코 돋보입니다. 콜라를 기반으로 일본 로컬을 표현한다고 할까요? 이는 제품의 맛뿐만 아니라 패키지 디자인에서도 두드러지는데요. 특히 우마미 콜라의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를 형상화한 라벨부터 히요리, 치타, 초이스 등 각 브랜드의 개성 있는 디자인은 지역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게 무척 인상적이겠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지인들을 위한 선물로 구매하기 딱 좋은 곳이기도 했고요.
기획자와 디자이너분들, 백화점에서 팝업을 기획하는 분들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타미투는 꿀 브랜드인데요. 전통적인 꿀 제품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접근으로 꿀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죠. 전통과 변화의 조화를 이루는 타미투의 여정은 천구백십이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미즈타니 양봉원은 백 년이 넘는 양봉 전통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 현대적인 감각의 브랜드 타미투를 선보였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나를 위한 꿀이라는 슬로건과 무라시니 호나오 와타시니 미오, 생활의 꽃을 나에게 꿀을 이라는 철학은 전통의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려는 브랜드의 의지를 보여주는데요. 이러한 철학은 도시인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전달하고자 하는 브랜드의 미션으로 구체화되었죠. 신선한 제품 개발과 체계적 분류 시스템은 타미투의 핵심 경쟁력인데요. 주력 제품인 허브 꿀은 전통적인 꿀의 한계를 벗어난 제품입니다. 엄선된 순수한 꿀을 베이스로 하여 다양한 허브와 향신료를 정교하게 블렌딩한 이 제품은 차가운 음료에도 쉽게 녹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제품의 체계적인 분류 시스템입니다. 타미투는 Beauty, Protect, Healing, Empower 라는 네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했으며 각 제품마다 고유한 세 자릿수 번호를 부여하여 소비자들이 자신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프리미엄 원료 선정과 독창적인 블렌딩은 타미투만의 특별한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타미투의 제품력은 최상급 원료 선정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아카시아 꿀을 기본으로 하여 다양한 프리미엄 꿀을 블렌딩하는데 각 제품마다 독특한 조합을 선보입니다. 불가리아산 다마스크 로즈 꿀을 사용한 영영영 로즈, 뉴질랜드 마누카 꿀과 이탈리아 레몬 꿀의 조화를 담은 육일팔 엘더플라워, 마누카 꿀과 오렌지 꿀에 유칼립투스의 청량감을 더한 팔일사 유칼립투스 등은 타미투만의 독보적인 블렌딩 노하우를 보여줍니다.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디자인 철학 또한 타미투의 매력인데요. 환경을 고려한 무광 유리병과 나무 뚜껑의 사용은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설계된 병 입구는 실용성을 극대화했으며 다양한 인쇄 기법을 조합한 패키징은 제품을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여기에 오백 밀리리터 용량의 리필용 제품까지 판매하면서 지속 가능한 소비를 자극하고 있죠. 타미투는 체험 중심의 유통 전략으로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도쿄 오모테산도의 자이르 지하 일 층에 매장을 열었습니다. 고객들이 직접 꿀을 음료에 넣어보며 제품의 특징을 체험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꿀로 만든 음료들도 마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마누카 꿀이 들어간 차를 마셨는데요. 마누카의 녹진한 맛이 향신료와 어우러져서 이 아주 좋더라고요. 솔직히 라베유와 타미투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러한 체험 중심의 접근은 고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브랜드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타미투는 전통적인 꿀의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꿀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제품 개발부터 디자인, 유통에 이르기까지 일관된 철학을 바탕으로 한 타미투의 도전은 전통식품의 현대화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Choose Base 시부야입니다.
이곳은 발견의 순간이 있는 미래형 쇼핑 공간을 지향하는 곳인데요. 도쿄 시부야 세이부 백화점 일 층에 자리 잡은 Choose Base 시부야는 오이엠오 모델을 기반으로 엠지세대를 위한 독창적인 발견의 순간을 만들고자 하는 곳이죠. 슈스베이스는 정기적으로 테마를 바꾸는데요. 테마에 맞는 제품들을 디투씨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다섯 개의 테마를 진행했는데요. 대체로 선물을 중심으로 한 테마로 공간을 꾸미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다른 영상으로 소개했던 다이마루 백화점 아스미세와 베타와 동일합니다. 이러한 공간들의 특징은 사람들에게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취향과 그에 따른 라이프 스타일의 발견을 이끌어내는 데 집중하죠. 물건이 아니라 데이터를 판매하는 공간이거든요. 매장은 고도화된 에이아이 카메라가 고객의 동선과 행동을 분석하고 직관적인 큐알코드 시스템을 통해 제품의 상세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결제와 매장 픽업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시스템도 만들었죠. 이건 한국에서는 일상이다 보니 엄청나게 새롭지는 않습니다. 한국도 이와 비슷한 매장으로 이구성수, 교보문고, 편의점 씨유 같은 곳이 있으니까요. 어떤 면에서 경험을 설계한다는데 그 맥락과 기술 활용은 나라마다 비슷하다는 생각도 합니다. 슈스베이스 안에는 총 네 곳의 공간이 있는데요. 각 공간은 저마다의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잡화와 의류 중심의 베이스 A는 동굴 같은 몰입감 있는 공간에서 제품과의 친밀한 만남에 집중하는데요. 상품의 섬세한 감촉, 정확한 사이즈감, 은은한 향기를 직접 체험하며 개인의 감성과 스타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웰빙에 집중하는 베이스 B에서는 일본 전역의 다양한 음식 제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베이스 C에서는 일본 국내외 프리미엄 뷰티 브랜드들의 경험할 수 있는데요. 스킨케어, 헤어케어 제품을 자유롭게 체험하며 주는 이와 받는 이 모두의 마음을 설레게 할 뷰티 아이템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 D에서는 열 가지 종류 이상의 원두의 향미를 음미하고 다채로운 브랜드 콜라보레이션 이벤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근처에 시부야 로프트, 시부야 파르코가 같이 있다 보니 가는 길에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 일 도쿄 시부야의 중심부의 미쓰이 스미토모 은행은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는데요. 올리브 라운지 시부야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은행 지점을 넘어 금융 서비스와 일상 문화를 유기적으로 결합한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은행, 카페, 코워킹 스페이스의 실용성을 하나로 응축시켰습니다. 토스를 포함해 금융 업무를 거의 앱으로 하는 우리나라와는 조금 다른 접근이죠. 은행 업무에 대한 경험, 이 부분은 그 나라의 문화와 인프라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일단 백 인치 대형 모니터가 눈에 들어오고요. 이 층의 쉐어 라운지는 백이십오 석 규모의 코워킹 스페이스로 은행 업무와 휴식이 공존하는 새로운 작업 환경을 제시합니다. 시부야에만 쉐어 라운지가 네 곳이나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지하 일 층은 올리브 회원만을 위한 프리미엄 라운지입니다. 이곳에서는 강연도 하더라고요. 디자인도 좀 보죠.
은행의 전통적 요소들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과거 은행의 상징이었던 금고는 세련된 작업 부스로 바꾸었고 올리브 색상 선택도 의미가 있는데요. 스미토모 은행 로고 자체가 올리브색과 거의 비슷하고 스타벅스 색상과도 잘 어울립니다. 츠타야 서점과 스타벅스를 일본에서는 츠타비라고 하는데 이러한 익숙함과 집객력을 전략적으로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쉐어 라운지의 운영 전략도 주목할 만한데요. 단순한 업무 공간을 넘어 커뮤니티 플랫폼을 지향합니다. 일 인용 집중석부터 협업을 위한 박스형 좌석, 프라이빗 룸까지 다양한 공간이 있고요. 다른 쉐어 라운지와 마찬가지로 츠타야의 curation한 도서들이 함께합니다. 이는 츠타야의 최근 상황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츠타야를 운영하는 씨씨씨의 T포인트가 스미토모은행의 V포인트로 합쳐진 영향도 있습니다. 츠타야가 비공개 기업으로 전환해 재무 정보를 보기 어려워졌지만 T포인트가 사실상 V포인트에 인수되었다고 보는데 현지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올리브 카드와 전용 앱을 통한 스마트 인증 시스템, 터치 결제 시 십 퍼센트 캐시백, 전 매장 메뉴 십 퍼센트 할인 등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최근 일본이 현금 없는 사회를 추진하면서 이러한 서비스가 더욱 의미를 갖게 됐죠. 여기에 홈페이지와 유튜브에서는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하나코, 패션 매거진 뽀빠이와의 협업 콘텐츠도 제공하는데요. 콘텐츠 중간중간에 올리브 카드 앱으로 결제하는 모습을 넣은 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이것을 보면 공간 타겟 자체가 엠지로 한정한 것도 돋보이고요. 분위기가 마루노우치 쪽하고는 확연히 좀 다르죠. 올리브 라운지 시부야는 단순한 공간 혁신을 넘어 미래 금융 서비스가 어떤 경험을 전해야 할지에 대한 미쓰이 스미토모 그룹의 깊은 고민이 담긴 공간입니다. 토스가 앱으로 금융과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과 비교해보면 같은 목표를 향한 다른 접근 방식을 보는 재미가 있네요. 이렇게 도쿄에서 경험에 대해 조금 더 집중하는 공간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분량 조절에 실패해서 이 편도 만들려고 합니다. 도쿄의 이러한 공간들이 보여주는 경험의 방식은 매우 흥미로운데요. 한국과 비슷하기도 하고 다른 면도 많죠. 크래프트 콜라 빌리지는 코카콜라라는 글로벌 기준점을 활용해 지역성을 표현하고 타미투는 전통적인 꿀의 가치를 현대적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재해석했습니다. 시부야 추스베이스는 데이터와 선물이라는 테마를 기반으로 한 형태의 리테일 경험을, 올리브 라운지는 금융 서비스와 일상 문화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죠. 이러한 공간들의 공통점은 단순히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소비자의 라이프스타일과 취향을 형성하고 발견하는 공간을 지향한다는 점인데요. 각자의 방식으로 전통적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지역성과 문화적 맥락을 깊이 반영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무엇보다 이러한 공간들이 보여주는 접근 방식은 변화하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포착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동시에 한국과 일본의 차이도 보여주기도 하죠. 앞으로도 이러한 경험 중심의 공간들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